제이십칠 화 이천팔 년 지금 저 여자를 품어봐요. 그럼 살려는 드릴게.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그저 내 몸으로 아스카를 감싸고 있는 것이 전부였다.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몇 마리의 짐승들이 으르렁 거리는 소리를 들으니 몸이 떨렸다. 나는 그 놈들이 언제 공격을 해올지 기다리는 것 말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 처음에는 일어서서 놈들에게 저항을 해볼까도 생각해보았지만 그것은 적절한 선택지가 아니었다. 보이지도 않는 적, 그것도 짐승을 상대로 아무런 도구도 없이 덤비는 것은 튀김 옷을 입고 끓어오르는 기름 속으로 들어가는 오징어와 같을 것이다. 답이 없다는 소리다. 그래, 어차피 당할 거라면 최소한 나를 희생해서라도 아스카만은 살리고 싶었다. 짐승에게 물어 뜯기더라도 그녀의 머리와 심장을 감싸고 있다면 그녀만큼은 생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판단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나의 머릿속에 있는 탁상공론일 뿐이었다. 단언하건대 공격성을 띠고 있는 짐승들을 마주했을 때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다. 총을 들고 있는 군인조차도 훈련받은 군견과 싸우게 될 경우 생존할 확률이 절반도 되지 않는다. 하물며 아무런 도구도 없는 내 상황은 그 확률조차도 기대하기 어려웠다. 만약 운이 좋아서 기적적으로 한 마리를 제압한다고 해도 나머지에 의해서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죽고 나면 아스카는 무방비 상태로 그들에게 농락당하고 말 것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해법이 보이지가 않았다. 나에게 선택권 따위는 없었다. 그저 단 몇 초라도 시간을 벌 수 있다면 그게 유일한 희망일지도 모른다. 그러면 천운을 다 써서 구조대가 나타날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 희망도 허락되지 못했다. 짖기 시작한 짐승들의 울음소리에 나는 혼비백산이 되었다. 그나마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었던 건 이 짐승들이 개라는 사실이었다. 시골에 떠돌아다니는 들개인 것 같았다. 이놈들은 흥분하며 험악하게 짖었다. 위협을 주려는 것 같긴 한데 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당장이라도 공격을 하면 특별히 막을 수단도 없는데 말이다. 놈들 입장에서 나는 이미 먹이감이 되어 있는데도 말이다. 분명히 이상했다. 금방이라도 달려들 듯 으르렁거리고만 있을 뿐 경격을 하지 않았다. 이것들은 마치 우두머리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다. 그저 달려들면 아스카와 나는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럼에도 이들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한 채 무언가에 억압된 듯 분을 삭이지 못하고 있었다. 어쩌면 거기에 새로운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던 찰나 낯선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기억 속에 없는 목소리였다. 개들에게 신경을 쓰다 보니 주변의 인기척을 전혀 느끼지 못했었다. 나는 그 목소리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녀의 소리와 함께 개들이 급격히 조용해지기 시작했다. 아마 그것이 개들이 짖지 못하도록 막는 명령어인 것 같았다. 나는 집중했다. 그녀의 목소리가 나온 방향을 향해 시선을 더듬어갔다. 아마도 대치 중인 개들 너머에 그 여성이 있을 것으로 사료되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다른 행동을 취할 때까지 그곳을 응시했다. 일순간 정적이 흘렀고 이어서 그 여성의 목소리가 공간을 울려나갔다. 앞을 못 본다고 들었는데 제가 보이나 봐요? 저를 아십니까? 우리는 조난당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알아요. 알고 왔으니까. 그렇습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저보다 여기 이 아이를 먼저 도와주십. 제가 받은 명령에는 도와줘라는 항목은 없었어요. 누구십니까?
그걸 안다고 해서 이 상황이 바뀔까요? 뭘 어떻게 하시려는 겁니까? 지금 그쪽이 상상하고 있는 그대로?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친 상태고 구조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과 착각하신 것 같습. 알고 왔다니까? 난 당신을 모릅니다. 왜 이러시는지 몰라도 우리를 잘못 보고. 이봐 아저씨, 듣기 평가가 안 되나 봐. 알고 왔다잖아. 워, 원하는 게 뭡니까? 원하는 거? 음, 난 어서 일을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샤워하고 자고 싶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응, 몰라도 돼요. 죽기 전에 그런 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내가 궁금한 게 있어서 잠시 살려두고 있는 거예요. 우릴 죽인다고요? 내 질문에 대답이나 해요. 아저씨는 대체 뭔데 그렇게 그 여자를 지키려고 해? 둘이 사귀는 거야? 사귀고 자시고 난 앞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입니다. 그리고 이 애는 많이 다쳤습니다. 내 질문은 그게 아니잖아요. 아저씨가 병신인 건 알아. 근데 왜 그 여자를 지키려고 하냐고 묻는 거예요. 사귀지도 않으면 뭐 한 번 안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그게 무슨 그런 거라면 지금 해. 갈 때 가더라도 한 번 정도는 괜찮겠네. 해봐. 나도 남들이 하는 것 좀 보고 공부 좀 하게. 아 맞다. 안 보이면 그것도 못하나? 이봐요. 당신이 뭔데? 야, 이 병신아. 그런 것도 아니면 대체 왜 그러고 있냐고 묻고 있잖아. 내 동생이다. 그래서 지키는 거다. 나는 자신도 모르게 화를 내버렸다. 어차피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상대에게 빌빌거려봐야 결과는 동일하다라는 논리적인 생각까지는 하지 않았다. 다만 그녀의 말본새가 마음에 들지 않았기에 감정적으로 대응해버리고 만 것이다. 다음 상황을 더 위태롭게 만들게 될 것이지만 말이다. 그러나 그 감정적인 말이 먹혀 들어갔다. 나를 조롱하던 그 여성의 말문을 잠시나마 막아버린 것이다. 동생이니까 지킨다는 말이 정도의 충격을 줄 것 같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조금 더 시간을 벌었다는 점에서 고무적이었다. 하지만 그 순간도 길지는 않았다. 그 여성이 한층 더 차가워진 목소리로 나를 신문해 왔던 것이다. 아저씨, 내가 알기로는 그 여자에게 남매 따위는 없어. 동생이라서 지킨다고? 당신이 뭐라고 하던 상관없어. 아스카는 내 동생이야. 비록 내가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이것밖에 없지만 이렇게라도 지킬 거야. 하, 역겹네. 친동생도 아니면서 말이야. 친동생이라고 해도 옷가란 작자들이 그렇게까지 지켜줄 리가 없어. 넌 그저 그 여자를 이성으로 바라볼 뿐이야. 어떻게 한번 하고 싶은 것뿐이지. 마음대로 생각해. 하긴 이미 하고 있긴 하네. 우리가 너무 일찍 도착했지. 이제 막 덮치려는 자세 같던데. 미안하네. 당신이 뭐라고 하던지 상관없어. 그럼 지금 죽여도 돼? 그래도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다면 한 가지 부탁. 하지마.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연민이야. 거기다 죽을 놈 부탁을 왜 들어줘? 어떻게든 이 아이만큼은 살려줘. 뭐든 시키는 대로 할 테니까. 부탁이야. 아, 부탁드립니다. 제발. 그래? 그럼 여기서 당장 그 여자를 품어봐. 그렇게 하면 그 여자는 살려줄게. 약속해.
왜? 뭐든 시키는 대로 한다며? 어려울 것도 없잖아? 뭐야, 아저씨, 설마 지금까지 여자랑 해본 적이 없는 거야? 미쳤군. 당신. 이봐요 아저씨, 간절히 원하는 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야 하는 거야. 이것저것 재보지 말고 말이야. 겉멋만 들어서 뭐든지 다 하겠다느니 그딴 소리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녀의 말은 틀리지 않았다. 그렇다고 옳은 말도 아니었다. 목숨을 구걸하는 사람에게 그에 상응하는 요구를 할 수는 있다. 그러나 이처럼 비이성적인 것을 수용하라고 강요한 뒤 그 결과를 두고 자기 합리화를 시켜버리면 더 이상 대화를 이어나갈 수 없다. 그렇다고 여기서 대화를 멈춘다면 아스카를 구할 기회가 사라져버리고 말 것이다. 눈앞에 있는 여성이 지껄이는 말은 들을 가치가 없었다. 하지만 그녀가 시키는 대로 한다면 아스카는 살릴 수 있을지도 모를 일이었다. 아니, 잘못된 생각이다. 정작 저 여자가 그 약속을 지킬지 말지도 알 수 없는 노릇이었다. 확실한 건 이대로 있으면 나는 죽을 것이다. 운이 좋아 살아남는다고 해도 그 과정에서 재기하기 어려울 만큼 심각한 부상을 입을 것이 자명했다. 시간의 문제겠지만 아스카의 미래도 나와 다르지 않아 보였다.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 않았다. 몇 번을 생각해보아도 부정적인 결론만 끊임없이 되풀이되었다. 나는 다시 말을 걸어서 다른 기회를 잡으려고 했다. 애초에 계획대로 어떻게든 시간을 버는 것이 중요했다. 그렇게 내가 입을 열려고 하는 순간 내 얼굴 아래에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말을 하는 것조차 힘겨워 보이는 아스카의 목소리였다. 그러나 그녀는 또박또박 대치 중인 여성을 향해 말을 걸었다. 너희 내가 누군지는 알고 이러는 거야? 말투는 여전하시네요. 부잣집 아가씨. 너, 나 알아? 난 처음인 것 같은데. 처음, 그래, 내까짓 게 날 알아볼 리가 없지. 원하는 걸 말해. 내가 이래봬도 내가 원하는 것 한두 개 정도는 들어줄 수. 당신이, 당신이 날 못 알아보니까 왠지 기분 나쁘네. 어디 출신인데? 지금 내 상황이 이래서 정신이 없거든. 자신이 누군지 똑바로 밝혀. 수수께끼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됐어. 말을 너무 많이 했네. 언니한테 혼나겠다. 야, 사람이 말을 하면. 얘들아, 물어. 큰 소리를 낸 것이 아니었다. 아무렇지 않게 내린 명령이었다. 그러나 그것을 하달받은 쪽에서는 큰 소리로 화답을 했다. 걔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다. 그놈들은 기쁜 듯이 지저대며 아스카와 나에게 향했다. 나는 주변에서 던질 수 있는 것들을 집어 마구 던지기 시작했다. 생각을 하고 행동한 것이 아니라 야생의 감으로 행동했다. 보이지도 않는 상태에서 나를 향해 달려드는 짐승을 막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그것뿐이었다. 손에 쥘 수 있는 것들을 쥐고 마구 던지는 것밖에 없었다. 그렇게 던지다 보니 한 놈이 깨갱거리며 신음소리를 냈다. 운 좋게 명중한 것 같았다. 다음 순간 느껴졌던 건 내 오른쪽 허벅지를 파고드는 날카로운 송곳니였다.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극심한 통증과 고통이 밀려왔다. 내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성량으로 비명을 질렀다. 정신을 잃을 것 같았다. 그러나 나는 분노를 폭발시키며 오른손에 쥐고 있던 돌덩어리를 오른쪽 허벅지 방향을 향해 힘껏 내려쳤다. 정확히 그 위치에 놈의 머리가 있었다. 그래서 몇 번이고 내려쳤다. 허벅지를 물고 있던 짐승의 대가리 부분에서 뼈가 부셔지는 듯한 둔탁한 소리가 났다. 그러더니 그 놈의 아가리에 힘이 빠졌다. 운 좋게도 그 놈이 정신을 잃었던 것 같았다. 어쩌면 죽었는지도 몰랐지만 그것을 판단할 틈이 없었다.
나의 왼쪽을 향해 다른 한 놈이 달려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나는 방향을 왼쪽으로 틀어 팔을 휘두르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었다. 나의 왼팔이 물리고 말았던 것이다. 죽을 것 같은 고통이 밀려왔다. 그것을 떨쳐내기 위해 왼팔을 휘두르려고 했지만 그럴 수가 없었다. 못이 박힌 듯 고정되어 버린 이빨에 실린 짐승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나는 그대로 고꾸라져 쓰러졌다. 아래에 있는 아스카가 다칠 것 같다고 의식했지만 충격을 완화시켜줄 방법이 없었다. 그녀의 얼굴에 나의 가슴이 덮쳐지자 그녀는 신음소리가 터져 나왔다. 이 충격이 그대로 아스카에게 전달되어버린 것이다. 어쩔 수가 없었다. 왼팔을 제압당한 나의 운명은 이미 끝이 나버린 것 같았다. 왜냐하면 쓰러진 나를 향해 나머지 한 놈이 오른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다. 나는 이제 틀렸다고 생각했다. 그나마 움직일 수 있던 오른쪽 팔로 아스카의 머리를 감싸 안았다. 나의 상체로 최대한 그녀의 머리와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감쌌다. 그리고 지금껏 만나본 적 없던 전지전능한 모든 존재들에게 빌었다. 자신은 죽어도 좋으니 이 아이만큼은 살려달라고 말이다. 잃어가는 정신의 끝을 잡고 몇 번이고 빌었었다. 잠시 후 신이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게 되자 잠시 정적이 흘렀다. 첫 번째 목표물을 제압한 그 놈들은 다음 먹이감을 쳐다보았다. 신의 밑에 깔려있던 아스카는 무방비 상태로 노출이 되어 있었다. 그나마 그녀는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았기에 놈들이 천천히 목표물을 탐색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였다. 신이 끌어안고 있던 그녀의 상체를 공격하기 마땅치 않자 곧바로 하체로 향했고 그 중피 냄새가 진동하는 허벅지를 크게 물었다. 아스카는 자신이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성량으로 비명을 질렀다. 그러나 기력을 잃은 그녀의 목소리에서 터져 나온 건 아주 희미한 소리에 불과했다. 정작 이 공간을 떠들썩하게 한 비명은 엉뚱한 곳에서 터져 나왔다. 낯선 남자의 절규였다. 매우 고통스러워하는 목소리, 그 소리에 가장 먼저 반응한 건 짐승들이었다. 특히 아스카의 허벅지를 물고 있던 놈은 그 인물을 팽개치고 고개를 들어 비명소리가 난 방향을 주시했다. 덕분에 아스카는 한숨 돌릴 수 있었다. 그녀도 소리가 난 방향을 주목했다. 그곳에는 여전히 소리를 지르고 있는 남성이 있었다. 조금 전까지 신과 대치하고 있던 여성의 시선도 그 남자를 향하고 있었다. 아마 그럴 것이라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아스카의 시야에 그들이 전부 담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스카는 이 상황을 전부 파악할 수 없었지만 단 한 가지 정보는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었다. 저 비명을 지르게 만든 사람이 누구일지 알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장본인은 너무도 반갑고 익숙한 목소리로 그녀를 부르고 있었다. 제대로 들리지는 않았지만 말이다. 이제는 저 사람이 어떻게든 해결을 해줄 것이다. 십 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럴 것이기 때문이다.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아스카를 실망시킨 적이 없었다. 물론 오늘은 조금 늦었지만 한 번 정도는 용서해줄 수 있었다. 지금이라도 와줬으니 말이다. 그렇게 안심이 되자 아스카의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했다. 신이 그랬듯 그녀도 잃어가는 정신머리를 틀어잡고서 하늘을 향해 빌었다.
그녀를 보호하고 있던 신을 데리고 가지 말라고 말이다. 그쪽으로 데려가지만 않아준다면 그 뒤에는 여기서 그녀가 어떻게든 고치겠다고 말이다. 그렇게 아스카는 명령을 몇 번을 하며 스르르 의식의 끈을 놓았다. 아스카가 안심을 하고 눈을 감게 해준 장본인은 작게 신음소리를 내었다. 그리고 자신의 손 쥐고 있던 도검에 분노를 담아 회전시켰다. 그 칼끝에 찔려 있던 남자는 더욱 큰 비명소리를 내버렸다. 잠시 후 이 공간에 정적이 찾아왔다. 그리고 피 묻은 도검을 들고 있던 남자는 조금씩 걸어왔다. 그리고는 아스카와 신이 대치하고 있던 여성을 향해 서글픈 인사를 건넸다. 오랜만이구나, 히나야.